지역의 주요 사학인 선문대학교가 최근 건학 오십 주년을 맞는 기념 행사를 개최했다고 하는데요. 선문대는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세계와 미래를 향해 도약하겠다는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조인옥 기자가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선문대학교가 지난 이십육일 아산캠퍼스 원화관 아트홀에서 선문 오십 년 세계와 미래를 향한 도약이라는 주제로 건학 오십 주년 기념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시작한 선문대 역사는 현 경기도 구리시 수택동에서 애천, 애인, 애국의 건학 이념을 기반으로 백십사 명의 입학생을 받고 통일신학교의 문을 열었습니다. 기념식에서는 지난 오십 년의 역사를 바탕으로 미래 백 년을 위해 나가는 선문대의 현재를 담은 기념 영상을 상영했고, 오십 명의 교직원이 장기 근속 시상을 받았으며 세 자녀 입학 공로로 여덟 가정의 학부모가 공로상을 받았습니다. 이어 황선조 총장이 미래 백 년을 향한 선문대 비전을 소개했습니다. 황 총장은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대학으로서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지역 공생 플랫폼 대학, 이에스지 경영 혁신과 함께 공동체에 공헌하는 서번트 리더를 양성하는 사회적 밸류 실천 대학 등 선문대 백 년을 향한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선문대는 세계와 미래를 향한 도약을 위해 새로운 오십 년을 위한 출발을 시작한다면서 건학 이념에 기반한 선문대 공동체 정신으로 함께 힘을 모으자고 강조했습니다. 천안티비 조인옥입니다.